큰 돈은 어렵습니다. 큰 돈은 어렵고 작은 돈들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작은 돈이 무시 못한다 그래서 작은 돈이라도 차곡차곡 모아간다 보면은 큰 돈이 될 수 있으니 금전 관리만 잘하면 돼지띠들도 건강만 조심한다고 하면은 대박 좋은 그런 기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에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바라보신 우리 돼지띠 분들은 좀 어떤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
돼지띠들은 뭐 타고나기를 먹을 복도 많고요. 욕심도 많고요. 의욕이 넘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약간 시작이 있고 끝이 조금 약합니다. 요즘 용두사미 스타일. 이게 시작은 좋고 끝이 조금 약하다 그런 기운으로 갖고 있긴 한데 돼지띠들이 갑진년의 한 해에는 어찌 보면은 조금 근심 걱정이 많아야 되고 내 신변의 변화, 내 몸의 건강 이상이 있었던 그런 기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제 갑진년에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다가오는 을사년에는 돼지띠가 삼재운을 맞게 되기 때문에 돼지띠가 굉장히 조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던 병도 생기고 금전적으로도 조금 쪼달리거나 충격이 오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금전관계나 건강 문제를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 운입니다. 그래서 돼지띠들은 을사년에는 삼재풀이를 필요해야 되고 액마귀도 필요해서 삼재를 들어오는 삼재를 잘 막아야만이 나갈 때 크게 치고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돼지띠들은 꼭 삼재에 풀이를 꼭 하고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삼재풀이를 좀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네.
일단 이분들 선생님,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 돼지띠 분들은 좀 어떤 힘든 일들을 많이 겪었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돼지띠들은 어찌 보면은 사람관계, 인간관계에서 배신감을 좀 많이 느끼고 사람에 대한 어떤 믿음이 깨지는 그런 기운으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는 살아오면서 사람을 조금 믿기가 어렵다. 사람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하지만 돼지띠들은 또 반면으로 금전에 먹을 복이 강하게 식복이 많기 때문에 누군가가 항상 내한테 의식주를 제공하고 내한테 금전의 운을 열어주는 그런 기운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는 사람을 잘 만나면 대박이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주변에 사람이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네, 네.
그 돼지띠 분들은 주변의 영향을 좀 많이 그래도 받으시는 분들인가 보네요.
많이 봤죠? 네, 네, 네. 네.
돼지띠 분들 선생님, 올 한해 을사년에 삼재지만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조심을 한다면 기대해봐도 좋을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돼지띠들은 이제 삼재기 때문에 운이 조금 아까 내가 많이 안 좋다고 얘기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은 우리 돼지띠들이 큰 돈 안 벌어도 작게 작게 어떤 기회가 운이 오기 때문에 큰 돈에만 조금 욕심을 내지 말고 그냥 내가 작게 작게 돈을 벌어가겠다. 내 몸을 좀 아끼면서 그렇게 한다고 보면은 소소한 재미가 있을 겁니다. 근데 크게 대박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무탈하게 올해는 조용하게만 잘 넘어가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런 것들만 좀 조심을 좀 한다면 괜찮을 것이다.
네. 네.
오. 그러면서 올 한해 제일 또 궁금해하는 분이 금전운이니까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 아까 얘기했던 큰 돈은 어렵습니다. 큰 돈은 어렵고 작은 돈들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작은 돈이 무시 못한다 그래서 작은 돈이라도 차곡차곡 모아간다 보면은 큰 돈이 될 수 있으니 금전 관리만 잘하면 돼지띠들도 건강만 조심한다고 하면은 대박 좋은 그런 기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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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에 그럼 우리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우리 돼지띠들 삼재 기운에 겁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삼재풀이를 꼭 하시고 그 달에 조금 어떤 액이 들어오는지를 미리 짚어 넘어가서 잘 풀어만 간다면은 그래도 무탈하게 을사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시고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님. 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